네, 안타깝게도 보조항암 치료를 하시는 도중에도 재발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면역항암제나 세포독성 항암제를 쓰시다가 이제 재발을 하게 되면 재발하는 위치에 따라서 전략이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
이지에프알 같은 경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타그리소를 이제 쓰던 도중에 이제 재발을 한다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타그리소에 내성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그 약을 다시 쓰는 것은 이제 어렵다라고 봅니다.
더 환자분들의 재발률을 떨어뜨리고자 저희 종양내과 의사들이 노력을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대한종양내과학회에서 운영하는 KSMOTV 그암이 알고 싶다입니다. 오늘은 폐암에 대해서, 특히나 비소세포 폐암의 보조 항암 치료에 대해서 의논하고자 하는데요. 저는 아주대학교 병원 종양혈액내과 김태환이고요. 두 분 교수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가천대 길병원 종양내과의 조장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성모병원 박송희입니다.
비소세포 폐암의 보조 항암 치료, 잘 이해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네.
그래서 어떠한 목적으로 하는 건지 좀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제 폐암을 진단받으시고 수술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담당 주치 교수님께서 이제 추가로 항암 치료가 필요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폐암이 수술을 했을 때 이제 저희가 병기가 이제 나오게 되고 뭐 일 기냐 이 기냐 삼 기냐 이렇게 진단이 되시는데요. 우리가 수술만으로는 사실은 그 폐암을 추적 관찰을 함에 있어서 재발하는 확률이 이제 기수마다 이제 다 다른데, 특히나 이제 이 기, 삼 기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재발할 확률이 많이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전통적으로 저희가 그동안 해왔던 방법은 이제 보조 항암 치료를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를 사용을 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재발할 확률을 더 줄이고자 하는데 그 보조 항암 치료의 목적이 있습니다.
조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 폐암은 어쨌든 저희가 수술을 하더라도 재발을 잘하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암 치료의 대부분은 절제, 수술적 절제인데 절제를 하더라도 남아있는 암세포들이 있다가 재발하거나 전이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문제고요. 그래서 박 교수님, 이런 보조 항암 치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보조항암 치료는 삼 주마다 네 번의 세포독성 항암제를 맞게 됩니다. 그렇지만 요즘 이제 면역항암제가 새로 나오면서 패러다임이 많이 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면역항암제는 이제 티센트릭이라고 하는 약입니다. 임파워 공일공 연구를 통해서 피디엘원 일 퍼센트 이상의 발현율을 보이는 환자분들한테 이제 약을 투약을 하시게 되고, 두 번째 약은 이제 키노트 공구일 연구를 통해서 이제 키트루다라고 하는 면역항암제가 있습니다. 이 키트루다는 피디엘원의 발현에 관계없이 약을 이제 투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두 가지 약제 모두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 네 번이 끝나고 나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보험급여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이런 세포독성 항암 치료만 사 주기를 삼 개월 정도 진행했었는데, 최근에는 이러한 사 기 환자에서 사용하던 면역 항암제를 추가하여서 이런 보조 항암 치료에도 활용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조 교수님, 이지에프알이나 알크라는 표, 흔한 표적이 있는 환자도 같은 치료가 진행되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이지에프알 돌연변이나 이제 알크 돌연변이와 같은 이제 표적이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그냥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세포독성 항암제를 이제 삼 주마다 사 주기 하는 똑같은 치료 방법을 받아왔던 것이 사실인데요. 최근 들어서 이제 그 표적 치료제가 이러한 수술 후 보조요법에 있어서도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데이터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지에프알 같은 경우는 이제 아다우라 트라이얼이라고 해서 타그리소라고 하는 약을 이제 추가적으로 보조 항암요법에 쓸 경우에 있어서 약을 쓰지 않은 환자분들에 비해서 현저히 재발률이나 생존율이 높아지는 것이 입증이 되었고, 알크 양성 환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알리나 트라이얼이라는 최근 연구를 통해서 알렉센자라고 하는 약제를 썼을 때 똑같이 재발률이나 생존율이 길어지는 이제 그러한 데이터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이지에프알 돌연변이, 알크 돌연변이가 있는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수술 후 보조 항암요법으로 타그리소나 알레센자 같은 표적 치료제를 보조 항암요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이제 보험이 되지 않는 것이 한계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지에프알이나 알크라는 유전자 변이가 있는 경우에는 역시나 이런 면역 항암제보다는 아무래도 표적 치료의 사용을 우선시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다시 면역 항암제로 돌아가가지고 박 교수님, 그러면은 아까 말씀해 주신 아테졸리주맙, 펜브로리주맙 약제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럼 둘 중에 뭘 써야 되나요? 그걸 정확하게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아테졸리주맙과 이제 펜브로를 좀 결정을 할 때 이제 피디엘원 발현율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수술하신 검체로 이제 피디엘원 발현율을 보고 임파워 공일공 스터디에서는 티센트릭 같은 경우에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확실하게 이제 생존율 차이가 보였기 때문에 피디엘원 발현율이 높은 환자들은 저는 티센트릭을 우선을 고려하고, 키트루다 같은 이제 펜브롤리주맙은 피디엘원의 발현에 상관없이 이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피디엘원 발현율이 낮은 분들한테는 저희가 이제, 어, 펜브롤리주맙이라고 하는 약을 권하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런 아테졸리주맙이나 펜브로리주맙은 피디엘원, 피디원이라는 특정 면역 단백질에 타겟하는 면역 항암제인데, 이게 사실은 피디엘원 수치에 따라서 말씀하신 대로 전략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조 교수님, 이거에 대해서 한 번만 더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네, 뭐 저도 이제 앞서 박성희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과 이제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피디엘원이라는 마커는 사실은 이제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이게 연구를 보면 이제 어느 정도의 경향성, 그러니까 피디엘원이 높으면 면역항암제 효과가 좋다.
이제 이러한 경향성을 보여주긴 하지만 티센트릭 약제와 이제 키트루다 약제가 각각의 이제 허가 사항이 다른 이유도 이제 각각의 연구의 데이터가 조금 상이한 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피디엘원 수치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어, 두 약제 모두 이제 면역 항암제로서는 이제 충분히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약제이기 때문에 피디엘원 수치가 높으면 이제 조금 더 강하게 이제 권유를 하는 편이고, 이제 그렇지 않은 환자분들은 어쨌든 현재 뭐 비급여인 점 등을 감안해서 이제 환자분과 진료 현장에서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보조항암 치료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에는 사 주기의 세포독성 항암 치료만 했었는데 사실 그러고 나서 재발한 환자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다만 이러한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 이러한 면역 항암 치료라든지 표적 치료를 도입하여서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중요한 것 같고, 이러한 치료에 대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종양내과 교수님과 잘 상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박 교수님, 근데 이제 이런 보조항암 치료, 면역항암을 하다가도 환자분들 중에 재발하는 환자가 없는 거는 아니잖아요. 이랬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좀 얘기를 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보조항암 치료를 하시는 도중에도 재발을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면역항암제나 세포독성 항암제를 쓰시다가 이제 재발을 하게 되면 재발하는 위치에 따라서 전략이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국소 재발이라고 해서 폐나 인접한 림프절에 재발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수술이나 방사선 항암 치료를 이제 병합하거나 병용하는 요법을 다시 고려를 해볼 수 있고, 전이 위치가 뇌나 뼈, 부신, 간 이렇게 멀리 가는 거를 저희가 원격전이라고 말을 하는데, 멀리 전이가 되는 경우에는 이제 다른 치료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때 환자분들이 저한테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다시 면역항암제를 또 같은 약을 쓸 수 있나요를 여쭤보는데, 같은 약을 다시 쓰는 거는 이미 그 약을 통해서 내성이 생겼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같은 약을 다시 사용하진 않고 다른 기전의 약을 시도를 하게 됩니다.
사실 면역항암 치료는 재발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표적 치료는 사실 재발하는 분이 별로 없기는 한데 그래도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예, 아, 정말 상상하고 싶진 않은데요.
네.
의견을 한번 주십시오. 예.
네. 표적 치료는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그 표적이 되는 타겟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약의 효과가 좋고 이제 재발하는 환자를 좀 드물게 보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 그 표적 치료제가 이제 백 퍼센트 모든 환자에게 다 듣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성이 생기고 이제 재발을 하는 환자분들이 이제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이지에프알 같은 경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타그리소를 이제 쓰던 도중에 이제 재발을 한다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타그리소에 내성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그 약을 다시 쓰는 것은 이제 어렵다라고 봅니다.
현재 보험급여 체계 한에서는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라든지 이제 이러한 치료들의 옵션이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어, 알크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제 알레센자 약제를 만약에 비급여로 사용을 하는 도중이었다라고 한다면, 알레센자 약제는 현재 이 세대 표적치료제 약제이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뭐 삼 세대라든지 이제 이런 또 다른 표적치료제를 또 치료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 것이 이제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실제 진료 현장 얘기를 하면 이제 저도 사실 아직은 많이 환자분들이 재발을 경험하는 케이스는 아직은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그래서 종합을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폐암의 어떤 그런 재발을 막기 위해서 보조 항암 치료라는 것을 하는데, 예전에는 이런 세포 독성 항암 치료라고 사 주기, 삼 개월의 치료를 대부분 많이 했고, 그렇게 하고는 사실은 경과 관찰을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더 치료가 발전하면서 사 기 환자에서 사용하던 이제 이런 표적 치료제라든지 면역 항암제를 도입을 해서 더 환자분들의 재발률을 떨어뜨리고자 저희 종양내과 의사들이 노력을 하고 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환자분들의 검사 결과에 따라서 치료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주치 종양내과 교수님과 잘 상의하셔서 예, 치료를 잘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분 교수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항암치료 환문명답 출간 기념으로 KSMOTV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설명란 또는 KSMOTV 게시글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